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간단한 영상을 하나 남겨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지난 어, 이십공 다이어리 소개해드리는 영상에서 무인양품 이십공 다이어리는 까만색 하드보드 제품보다 투명색 플라스틱판 제품을 추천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어, 검은색 하드보드지에 붙어있는 스티커가 깔끔하게 떼어지지 않아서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검은색 플라스틱판을 가지고 실험을 하나 했는데 그 실험을 마치고서 어, 셋업까지 다 완료를 한 상태에서 다이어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이어리에 제가 뽀뽀를 했거든요. <laughs> 무슨 다이어리에 뽀뽀를 해본 게 저도 처음이어서 이 마음을 좀 바로 남겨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두 개가 다 지금 무인양품 원래 이십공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이게 그 제가 말씀드렸던 투명 플라스틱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린 그 제품이고, 이게 원래는 요 정도 사이즈, 같은 사이즈였는데 어 제가 잘라서 개조를 한 플라스틱 아니고 참 하드보드, 검은색 하드보드지 어, 이십공 다이어리였던 현재는 십칠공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사이즈 차이가 나는데요. 얘가 에이 파이브 사이즈고 아마 이걸 보면은 어, 어떤 규격이 떠오르는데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게 이게 지금 어떤 사이즈냐면 바이블 사이즈이거든요. b6 사이즈에 혹은 에이 식스 사이즈라고 부르는 곳도 있는데 퍼스널 사이즈라고 하는 곳도 있고요. 그 사이즈의 다이어리에 맞게 겉에 표지를 재단을 한 거예요. 이 아이디어를 어디서 얻게 됐냐면 제가 지금 최근에 이 롤반이라는 미니 사이즈의 다이어리를 구매해가지고 사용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이것도 꽤 재미있는데 나중에 또 시간 기회가 되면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이 롤반 다이어리와 관련해서 제가 엄청 좋아하는 유튜버이신 홍스월드라는 어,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꽤 옛날에 어, 롤반 다이어리를 리뷰하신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보면 거기는 미니 사이즈는 아니기는 한데 어, 그 보통 많이 사용하는 규격 사이즈가 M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단단하게 사용하려고 이 링을 빼고서 무지에 있는 이십공 다이어리 링을 잘라서 대신 낑겨서 사용을 하신다는 말씀을 하신 거를 봤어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안 쓰는 이 이십공 다이어리에 이 링을 잘라서 미니 사이즈에다가 넣으려고 했거든요. 보면은 간격이 같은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려고 생각을 좀 하다가 다른 방법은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던 찰나에 제가 최근에 짐 정리를 좀 잔뜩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많은 종이를 쟁여놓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면서 큰일이다. <laughs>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냐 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특히 많이 가지고 있는 종이가 에이 파이브보다 바이블 사이즈의 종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최근에는 거의 그 사이즈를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쓸까, 뭐 쓸 방도를 찾아내야 된다라고 고민을 하다가 원래 이제 스케줄 다이어리가 에이 파이브 그리고 프로젝트 다이어리도 에이 파이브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얘를 b6 사이즈, 바이블 사이즈로 옮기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어렴풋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생각들이 이렇게 막 교차가 되면서 아, 그러면은 이 안 쓰는 플라스틱 아니고 자꾸 플라스틱이라고 하네요. 하드커버, 어, 이 이십 다이어리를 바이블 사이즈 다이어리로 개조를 한번 해보자. 종이는 충분히 많으니까 타공기도 있겠다. 그냥 바로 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겉에 얘가 종이자, 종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두께가 되는 종이여가지고 얘를 잘라서 어, 자르기도 쉬워요. 앞뒤를 다 자르고 그다음에 이 링도 그, 그걸 뭐라 하죠? 니퍼라고 하나요? 벤치라고 하나요? 이렇게 또각 이렇게 자를 수 있는 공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공구를 이 틈에 넣고서 자르면은 되게 깔끔하게 잘리더라고요. 이게 원래 마감면이고 보이시나요? 마감면이고 아, 이게 자른 면이겠네요. 이게 자른 면인 것 같아요. 이게 자른 면이고 초점이 안 잡히네. 자른 면이고 여기가 원래 마감면이에요. 그래서 저는 자르고 나면은 크게 거슬리거나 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되게 잘 마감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특별한 다른 손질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쓰기 괜찮더라고요. 별 문제가 없이 잘 잘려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얘를 원하는 사이즈에 맞게 잘라서 사용을 할 수 있다. 이 여기에도 넣을 수 있고 요 링 자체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어서 앞으로도 응용을 좀 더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왜 그렇게 마음에 드냐 하면은 일단 한 손에 딱 들어온다는 장점이 엄청 저한테는 만족감을 주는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컴팩트하고 한 손에 들어오는 이런 사이즈의 다이어리는 가죽 다이어리 제품이 많거든요. 근데 저는 비건이어가지고 가죽을 안 쓰니까 이렇게 컴팩트한 그리고 단단한 이런 다이어리를 만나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드보, 하드보드지로 만들었다. 가능하게 했다. 너무 신난 거죠. 얘를 원래 바이블 사이즈하고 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가 지금 원래 바이블 사이즈 다이어리인데 얘는 노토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비건 가죽 다이어리고 이거는 양지사에서 나오는 어, 시스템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사이즈도 어, 이게 조금 더 노토 게 조금 더 작긴 하지만 그래도 요 무인양품으로 만든 게 훨씬 컴팩트하고 옆으로 놓았을 때도 종이량은 사실은 무인양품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도 부피 차지를 덜한다, 얘가. 왜냐면 이런 뜨는 공간 자체가 아예 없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런 두께감 같은 것도 거의 없고 링 사이즈를 차지하지도 않고 무엇보다 이렇게 펼쳐놨을 때 얘는 펼치지 않고도 이렇게 절반을 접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완전 부피 차지가 훨씬 덜하고, 그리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제외하고도 손에 잡았을 때 그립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혹시 저처럼 바이블 사이즈를 좀 컴팩트하게 사용하고 싶다, 이 안에 내지를 쓰고 싶기는 한데 어, 마음에 드는 다이어리를 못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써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십공 다이어리 영상에서 이십공 다이어리는 솔직히 실용적이지 아기자기하다고 말하기는 어렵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웬걸 이걸 바이블 사이즈로 달아놨더니 실용적인데 아기자기한 다이어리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아주 아주 대만족하고 있는 중이에요. 안에 어떻게 쓰고 있는지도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얘는 그, 저, 제가 안에 속, 원래 바이블 육십 사이즈의 속지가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걔를 이렇게 뚫어가지고 이게 그러면 십칠 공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뚫어가지고 안에 내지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맨 앞 페이지하고 맨 뒷 페이지는 이렇게 포스트잇을 붙여넣고 있어요. 앞에는 견출지도 하나 같이 끼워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저의 어떤 하반기 전체 플랜을 간단하게 적어두었고, 이거는 아직 셋업하지는 않았는데 버킷리스트를 적어놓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은 이게 저의 먼슬리인데, 먼슬리를 이렇게 얘는 그, 음, 어디 제품이지? 바인덱스인가? 일본 브랜드 제품인데요. 여기 이렇게 버티컬 형식 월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하루 종일 있는 일정, 그 다음에 여기는 오전에 있는 일, 오후에 있는 일, 저녁에 있는 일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적어주고 있고, 오른쪽에는 같은 형식으로 프로젝트별로 스케줄을 적어줄 예정입니다. 이거는 아직은 어떻게 쓸지 모르겠지만 양지사에서 샀었던 시스템 다이어리 속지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위클리. 그래서 이것도 이게 바인덱스 건가? 하여간에 일본 속지인데요. 얘도 원래 제가 에이파이브에서 사용하고 있었던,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었던 속지를 그대로 축소판으로 옮겨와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위에는 전체 스케줄을 적어주고 있고요. 여기에는 어, 시간대별로 있는 일정을 적어준 다음에 이 아래에는 to-do list, 그리고 여기에는 어, 프로젝트별로 진행사항이나 해야 할 일들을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지금 막 셋업을 마쳤기 때문에 좀 더 채워가야 할 부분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는 이 뒤에는 다 프로젝트 페이지인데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원래 에이파이브에 해놨었던 것을 지금 옮겨준 상태예요. 링이 있단, 링 노트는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바로바로 옮겨줄 수 있다는 거. 얘 같은 경우는 옮겨주지 않고 잘라서 붙여주었습니다. 요렇게도 이렇게 에이파이브 사이즈 종이를 넣어두었고요. 이런 식으로 archiving을 현재 해준 상태고, 어, 그래서 이렇게가 지금 앞에 두 개 파란색이 스케줄 부분이고 뒤에 빨간색 이 두 개가 저의 프로젝트 부분입니다. 요렇게까지 간단하게 이 다이어리 소개를 마쳤고요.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립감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음, 아주 아주 대만족한, 제가 처음으로 <laughs> 뽀뽀를 해본 다이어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